2025년 7월 서울시는 도시의 품격을 높이고 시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도시건축 디자인 혁신 사업의 제3차 대상지 3곳을 선정했습니다. 제3차 도시건축 디자인 혁신 사업지 발표 총 3곳 선정. 이번에 선정된 사업지는 먼저 한강 158입니다. 지상 47층 규모의 이 건축물은 외벽 수직 녹화와 열린 전망 공간을 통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공공성을 극대화했습니다. 두 번째는 강남구의 터마로즈 스케이프입니다. 남북으로 단절된 공간을 공개공지로 연결하고 옥상 전망공원과 수공간을 도입해 도심 속 휴식처를 제안합니다. 세 번째는 산수경입니다. 우리 고유의 산과 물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곡선형 매스가 인상적이며 지하철과 입체적으로 연계된 저층부 설계로 상징성과 공공성을 동시에 담았습니다. 이 사업은 단지 외형의 멋을 넘어서 도시의 환경과 사람의 감성에 기여하는 건축을 추구합니다. 선정된 사업지에는 용적률 및 건폐율 완화, 행정 절차 간소화, 사업 자문 등 다양한 인센티브가 제공됩니다. 건축은 곧 도시의 얼굴입니다. 서울의 내일을 그리는 이 혁신의 움직임에 우리 모두가 함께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부동산 브리핑 정보몽땅이었습니다.